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오늘 어떤 부동산 이야기 나눠볼까요?
어, 제가 그 노원구 월계동 한진한화 그랑빌 이십오 평을 보유하고 있거든요.
네. 네.
예, 그 보유 상태에서 갈아타려고 하는데 갈아타는 게 나은지 보로, 보유하는 게 나은지 그것 좀 문의드리려고요.
네. 음. 네, 그럼 지금 이 아파트 거주하고 계시는 걸까요?
단기 월세요.
단기 월세를 두고 계시는 거예요? 그럼 지금 거주는 따로 어, 임대 거주를 하고 계시는 상황일까요?
네. 예, 따로 하고 있거든요. 네.
음, 그럼 일 주택 상황이라고 봐도 될 텐데 투자 목적으로 가지고 계시는 노원구 월계동의 이 한진 한화 그랑빌 아파트를 계속 가지고 있느냐 아니면 갈아타기를 하느냐, 혹시 갈아타기를 생각하고 계시는 아파트도 좀 있을까요?
네. 아, 네, 두 군데가 있거든요.
네.
예, 한 군데는 마포구 마포동 황금쌍용 이십오 평하고요.
네. 네.
그다음에 강동구 암사동 암사 선사현대 이십오 평이요.
아, 결국에 상급지를 다 보고 계시는 건데 지금 가지고 있는 아파트를 보유하느냐 아니면 말씀 주신 마포의 쌍용황금이나 강동의 암사 선사현대 아파트로 갈아타기를 하느냐, 갈아탄다면 어디가 좀 더 좋을지까지 하나하나 좀 풀어가 보겠습니다.
네.
소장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네.
월계동의 한진한화 그랑빌을 보유한 상황에서 어, 갈아타기를 시도하시는 건데, 어, 저는 갈아타기 찬성이에요.
네. 아, 네.
그 제가 항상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능력이 된다라고 하면 굳이 하급지에 있을 필요는 없어요.
아, 네.
상대적으로 노원구보다는 마포라든가 강동은 뭐 당연히 상급지거든요. 그렇다고 보면 뭐 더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는 거고, 암담한 상황에서도 더 가격 저지력은 탄탄한 게 상위 입지의 어떤 역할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네. 네.
갈아타실 수 있다라고 한다면 갈아타시는 게 좋아요.
아, 네.
단지 이제 황금 쌍용을 선택을 하느냐, 선사 현대를, 그러니까 마포를 선택하느냐, 강동을 선택하느냐, 이 두 가지의 문제가 이제 남아 있는 거거든요.
네.
어, 이 아파트들은 실제 지금 갈아타시기를 한다라고 하면 투자 쪽으로 갈아타시는 건가요? 거주까지 하시는 건가요?
그냥 투자만요.
투자만요. 그러면 뭐 직장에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고 얘네들의 발전 가능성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일단 앞으로, 앞으로 서울 집값은요, 누가 뭐래도 일자리가 좌우할 거예요.
네.
누가 뭐래도. 이거는 제가 정말 강조드리는 얘기인데, 아무튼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 마포의 황금 쌍용 같은 경우는 뭐 쌍용 아파트 앞에 황금이라고 이름이 또 붙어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자기 가치를 좀 높게 어? 이름을 붙인 거예요. 보시면 얘네들은 여의도 일자리 커버하고 있죠.
네.
거기에 도심 쪽까지 도심, 그 다음에 이제 가까이 중요 업무단지가, 국제 업무단지가 있을 용산까지도 다 모두 그 배후 주거단지 역할을 할 거거든요.
네.
그러면 여의도, 도심, 용산 이렇게 앞으로 짱짱한 이런 세 개의 업무단지를 이제 관할을 해줄 건데, 선사현대 같은 경우는 뭐 위에 고즈, 뭐 고덕 비즈밸리라고 있지만 상당히 미약하고요. 전체적으로는 그냥 강남권 업무단지예요.
네.
강남 업무단지를 커버해주는 그런 이제 역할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일자리로 봤을 때 어, 당연히 그래도 세 개에 있는, 그 다음에 이 여기에서 껴있는 여의도와 용산이라는 곳은 시청자님도 아시겠지만 어마어마한 개발이 이제 기다리고 있잖아요, 지금.
네.
그러면 지가의, 그러니까 도시 지역의 가치 자체가 상승할 일이 있거든요.
네.
그러면 우리 쌍용 황금은 아무 짓을 안 해도 그냥 주변의 땅 토지 가격이 올라가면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더 세단 말이에요. 선사 현대보다는.
네.
그러면서 내재적인 가치를 보셔야 되는데요. 어, 당연히 이제 뭐 나중에, 물론 나중 얘기예요. 나중에 뭐 한 오, 육 년 더 지나면은 재건축에 대한 얘기도 나올 텐데, 뭐 선사현대 일단 세대수 자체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선사현 강동구에 있는 게 대단지임에는 분명한데요.
네.
용적률을 지금 너무 많이 찾아 먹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역세권 개발을 한다라고 해도 지금 뭐 글쎄요. 근데 이제 선사현대 같은 경우는 재건축에 대한 사업성이 지금 현재로서는 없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제 리모델링을 기대해 봐야 되는데, 사실은 리모델링으로 인해서 지금 뭐 재건축에 대한 공사비까지도 부담이 되는 상황에서 뭐 굳이 내 돈 들여서 리모델링, 일반 분양분이 얼마 나오지도 않은 리모델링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선택을 할까에 대한 것도 생각을 해보셔야 될 건데, 일단 재건축에 대한 사업성이 어, 쌍용의, 쌍용 황금 아파트도 그렇게 높지는 않거든요.
네.
그런데 얘네들은 어, 마포에 있는 거는 역세권 사업을 기대해 볼 수가 있어요.
아, 네.
왜냐하면 그 아파트가 차지하고 있는 필지의 과반 이상이 역세권 일 차 역세권 권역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면 역세권 재개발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충분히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선사현대 같은 경우는 어, 과반이 포함되지를 못해요.
네.
그래서 그 용적률에 대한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는 역세권까지를 사업 자체를 진행을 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면 그냥 리모, 그러니까 내재적인 가치에서 봤을 때는 재건축까지 정비사업까지 우리가 생각한다라고 했을 경우에도 마포 쌍용 황금이 저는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둔촌 주공 있잖아요.
네. 네. 네.
둔촌 주공, 이제 포레온, 이 둔촌 주공 같은 경우가 어, 사실은 서울 전역에다가 영향을 미칠 거는 분명한데 어, 그렇더라도 강동구는 선사현대 같은 경우는 완전 직접적인 영향 권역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럼 임대가부터 흔들릴 거예요.
네.
그러니까 선사현대 같은 경우는 직격탄을 맞을 수가 있는 건데 그래도 마포 쪽은 이 세 군데의 일자리가 분산이 되기 때문에 그래도 간접 역, 그 도미노 현상으로 해서 간접 영향권 하에 들어갈 거란 말이죠.
아, 네. 네.
그러면 그 어떤 가격에 대한 흔들림, 이 진폭 자체가 선사현대, 강동구에 치우쳐 있는 선사현대보다는 마포 쌍용 황금이 조금은 그 영향권, 둔촌주공의 어떤 공급 여파에서는 그래도 좀 자유로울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이런 세 가지 여건을 비추어 봤을 때 저는 뭐 직장이 가까운 쪽이라면 당연히 직장 쪽을 먼저 어, 검토를 해서 할 텐데 어차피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하신다고 하면 저는 뭐 내재적인 가치를 생각해 봐도 마포 쌍용 황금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아이, 감사합니다.
제 말 참고하셔서 좋은 결정하시기 바래요.
네.